대학교 시절 본관 카페에서 자주 마주치던 얼굴이 있었어. 읽는 책도 분위기도 어디 하나 낯설지 않던 그 애. 어쩌다 같은 책을 들고 옆 테이블에서 마주친 날 내가 먼저 말을 걸었고 그렇게 우리는 친구가 됐지. 나는 그 애를 잉여라고 불렀고 잉여는 복스럽게 먹고 잘 웃고 사우나에서 소금도 잘 바르는 고급진 잉여였어. 그런데 그 잉여를 유일하게 못마땅해 하던 한 사람이 있었어. 미신이. 잉여는 미신도 귀신도 안 믿는 사람, 미신이는 불심 깊은 사람. 둘은 만날 때마다 으르렁거렸지. 특히 내 생일날 미신이가 손재수가 보인다고 말한 걸 잉여가 대놓고 이 좋은 날 미친 소리 하지 마라고 한 날. 두 사람 사이의 불꽃은 거의 전쟁 직전이었어. 시간은 흐르고 잉여는 어학연수를 떠났고 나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썸남의 취중 전화에 흔들려 그를 보러 가는 길이었어. 그때 한 통의 전화. 울먹이는 목소리의 잉여가 글쓴아 너밖에 연락할 사람이 없다며 나를 불렀어. 그날 나는 썸남 대신 잉여를 택했고 그 선택이 우리 셋의 삶을 바꾸는 시작이었지. 잉여는 그날 다짜고짜 오백만 원만 빌려달라고 했고 그 말과 함께 잉여는 울었고 나는 그 어깨를 토닥였지.
우리 집 망했어.
그리고 떠올랐어. 내 생일날 미신이가 했던 그 말.
이번 일 잘 못 넘기면 고난이 그득한 팔자야.
잉여를 거의 끌고 미신이에게 갔을 때 미신이는 잉여에게 딱 한마디 했어.
원하는 대로 되니까 좋냐? 이 멍청한 년아.
그 말에 잉여는 바닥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고 그제야 모든 진실이 나왔어. 잉여의 친어머니는 그녀가 백 일도 안 됐을 때 외도를 했고 잉여 아버지는 그 충격을 딛고 성공해 부동산 업계를 쥐락펴락하던 인물이 되었지. 하지만 잉여와 친어머니는 아버지와 새어머니를 떼어놓기 위해 밥솥을 세 번 버리라는 조언을 따랐고 잉여는 진짜 밥솥을 버리며 집의 복을 끊어버렸어. 그리고 진짜 집은 망했지. 아버지는 사기로 고발당하고 재산이 압류됐고 잉여는 어쩔 수 없이 미국에서 돌아와 무너져가는 집을 봤어. 그런데도 새어머니는 떠나지 않으셨고 그제야 잉여는 그녀가 진짜 엄마임을 알게 된 거야. 우리는 친구들과 힘을 모아 집을 하나 마련해줬고 잉여는 모든 걸 털어놓고 새어머니와 진짜 모녀가 되었지. 아버지는 다시 일어나겠다며 잉여를 다독였고 잉여는 학자금 대출로 학교를 졸업해 지금은 놀이방을 운영하고 있어. 이건 밥솥 한 개로 시작된 절망의 끝에서 다시 피어난 이야기야. 밥솥을 버리는 건 우리 집 폭삭 망하게 해주세요 하는 거랑 똑같대. 그래서 우리 엄마도 아직 가지고 있는 걸까?